안녕하세요. 이현훈입니다. 오늘은 저의 새로운 채널 이현훈의 자산연구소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최근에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관심 있어 하시는 스테이킹에 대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더리움 그냥 들고만 계세요? 그럼 지금 이자 수익 놓치고 계신 겁니다. 요즘 뉴스만 봐도 경기는 침체되고 물가는 끊임없이 상승하는데 은행 예금이나 적금 상품들은 이자가 터무니없이 낮고 여러분들이 자산을 활용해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금융상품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스테이킹 채굴 방식은 비싼 장비나 복잡한 과정 없이 연간 최대 230%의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테이킹 채굴의 구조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토큰을 플랫폼에 예치하는 순간 해당 자산을 즉시 블록 검증에 참여하게 되고 그 대가로 안정적인 보상을 지급합니다. 시장을 분석하거나 차트를 붙잡고 스트레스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스테이킹 구조를 이용하는 순간 자산이 스스로 일을 하고 여러분들은 편하게 결과를 확인하기만 하면 됩니다. 똑같은 자산을 가지고도 매일 자동으로 수익이 쌓입니다. 그리고 수익률이 무려 최대 연 230%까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구조를 활용하고 계십니까? 비싼 장비도 복잡한 절차도 전혀 필요 없습니다. 단지 몇 번의 클릭만으로 여러분의 자산이 자동으로 일하며 수익을 쌓아가는 구조가 완성됩니다. 똑같이 자산을 보유하더라도 가만히 묵혀두는 것이 아니라 자산이 스스로 일하게 만들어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 현명한 투자자의 선택입니다. 제가 설명드리는 절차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도 바로 실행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자세한 과정과 설명을 모두 정리해 두었으니 실제로 시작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로켓풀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로켓풀은 대표적인 이더리움 스테이킹 플랫폼으로 현재 전 세계 많은 투자자들이 선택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단 0.1 이더리움만 있어도 liquid staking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소액부터 대규모 자산까지 누구나 똑같이 높은 수익 구조에 참여 가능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실제 과정을 모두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로켓풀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뒤 상단 메뉴에서 스테이킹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지갑 연결 버튼을 눌러 본인이 사용하는 탈중앙화 지갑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연결이 완료되면 바로 스테이킹을 시작할 수 있고 내가 예치한 자산은 블록체인 네트워크 상에서 실시간으로 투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지 않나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무려 최대 연 230%라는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요즘 금리 낮고 은행에 넣어봤자 1년에 몇만 원 이자도 안 나옵니다.
저 역시 현재 약 10만 달러 상당의 토큰을 스테이킹 해놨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매일같이 수익이 쌓여가는 중입니다. 한 달로 따지면 15,000달러 수준의 수익이 별다른 노력 없이 꾸준히 발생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스테이킹을 시작하고 난 후 15일만 기다리면 그 뒤부터는 언제든 자유롭게 해제할 수 있습니다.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원금은 물론 그동안 쌓인 수익까지 지체 없이 내 지갑으로 바로 돌아옵니다. 즉, 자산이 길게 묶여 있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지갑에 가만히 두는 것보다 스테이킹으로 수익을 얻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자산의 안정성과 유동성, 그리고 폭발적인 수익률, 이 세 가지를 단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구조. 지금 시장에서 로켓풀 스테이킹만큼 매력적인 선택은 없습니다. 단 몇 번의 클릭만으로 그동안 놀고 있던 자산이 24시간 멈추지 않는 수익으로 변하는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 경제가 어렵다고 해서 기회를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전략을 참고해 움직이면 이 불확실성 속에서도 자산을 지키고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은행 이자 5%에 만족할 건가요? 아니면 연 230% 이상의 수익을 직접 경험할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 몫입니다. 저도 같은 투자자로서 로켓풀 스테이킹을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한층 유익한 투자 전략을 알려드릴 테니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자산을 지켜주는 가장 작은 투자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